네, 안녕하세요. 자, 다음 주 공략해야 되는 종목과 최근장의 핫한 종목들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바로 먼저 SK이노베이션. 자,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올 수 있고요. 요즘에 대형주들이 난리예요. 그죠? LG화학. 자, 이거는 제가 지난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종목이죠. 자, 여기에서 추천드려가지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근데 가파르게 상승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자잘자잘 이런 구간에 시간 낭비할 필요 없죠. 네, 정확한 타이밍에 해서 딱 급등이 나왔습니다. 대형주가. 자, 계속 갈 거라고 봅니다. 네, 이미 멈출 수 없는 말, 네, 이미 발동이 걸려가지고, 네, 브레이크 잡기도 힘든, 네, 그런 종목. 단기 조정은, 네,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계속 갈 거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두산, 잠깐만요. 카카오. 자, 카카오 실적 발표가 됐죠? 네, 그죠? 역대 최대 실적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자, 요거는 이제 조금 당분간 좀 쉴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리고, 자, 두산 인프라코어. 자, 그 현대중공업 인수설, 네, 그거 때문에 이제 어제, 네, 큰 상승을 보였다가 이렇게 쭉 밀려서 마감됐는데, 자, 또 이렇게 또 버벅버벅 그러다 또 한번 뻥, 네, 또 버벅버벅 또 한번 뻥 그럴 수 있어요. 그죠? 네. 자, 근데 이게, 네, 지지부진한 흐름을 계속 보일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어서 삼성 SDI. 자, 삼성 SDI. 자, LG화학이랑 뭐 쌍두마차입니다. 2등주 정도 생각하시면 되세요. LG화학이 대장. 네, 얘가 2등주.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뭐 따라서 계속 갈 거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씨젠. 자, 씨젠 같은 경우에는, 와, 30, 네, 뭐, 이거, 네, 카페에서도 추천드리고, VIP에서도 추천하고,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도 추천하고, 그냥 계속 추천한 종목이죠. 자, 씨젠은, 네, 여기, 요 구간, 처음에 요 상승 구간에서는 제가 EDGC를 하고 있느냐고 못했고요. 그리고 요때 7만원대, 7만원에 샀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크게 한번 먹고, 요때 안 보고 있다가 여기서 단기로 한번 공략하자 해서 한번 먹고, 그리고 여기선가 다시 샀을 거예요. 여기서 다시 사서 지금 이렇게 끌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clears throat> 카페 보시면은, 자, 씨젠 수익 인증 보세요. 그죠? 네, 수익 154%. 이분은 좀 수익률이 많이 나온 거고, 네, 이분은 좀 많이 나온 거고, 네, 다른 분들은 보통 한 VIP에서는 지금 한 100% 정도, 네, VIP에서 한 100% 정도. 자, 그리고 이제 카페 최고 회원이라고 있습니다. 최고 회원. 네, 이분들도 한 100% 정도 수익 났을 거예요. 네, 제가 말한 가격에서 계속, 네, 들고 있었으면. 최고 회원이라고 요거 이제 무료로 여러분들 제가 회원분들한테 무료 추천드리는 카페 이제 컨텐츠인데요. 뭐냐면은, 자, 여기 이제 제가 매일 아침에 이렇게 글을 올려드립니다. 네, 카페에서 글을 올려드리면은 이렇게 무료예요, 무료. 네, 급등주 댓글 추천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네이버 카페 앱으로 휴대폰 어플 실시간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잠깐만요. 쭉, 네, 이렇게 알림 설정하는 방법 쭉 안내되고, 아침에 인사 나누고, 네, 그리고, 이렇게 가이드를 남겨드리고, 이제 뭐, 무슨 무슨 종목 사자 이렇게 코멘트를 드려요. 그럼 이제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실시간 알림을, 네, 휴대폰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금요일 같은 경우에 딱히 할 게 없었어요. 할 게 없어서 그냥 쉬자. 네, 쉬자고 말씀을 드렸고, 근데 뭐 지난 글들을 쫙 봐보세요. 네, 지난 글들 쭉 보시면은 뭐 대시세 나오는 종목, 폭등 나오는 종목, 급등, 네, 상한가 종목, 네, 여기서 다 잡아드립니다. 여기에서. 네, 여러분들 무료로 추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기 참여하셔서 많이 수익 내시고요. 씨젠도 여기서 추천드렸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카페는 어떻게 오시냐면요. 네이버의 인베스트와이즐리, 네, 여기 네이버 카페 인베스트와이즐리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고, 여기 조금 검색하기 어렵다 하시면은 주경주식, 네, 주경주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전 본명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휴대폰 번호도 몇십 년간 사용한 번호 공개하고, 이름 공개, 얼굴 공개 다 공개하고, 네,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카페 단 한 건이라도 조작이 있으면, 네, 즉각 카페를 폐쇄하겠다라고, 네, 회원분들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주작 없는 카페죠. 네, 뭐 후기 이런 거 조작, 여러분들 그런 거 없는 카페다. 여러분들 요즘에 대형 사이트, 뭐 대형 쇼핑몰, 배달앱도, 그죠? 그런 고객 후기 이런 거 조작하고 그러는데, 우리 카페는 그런 거 없습니다. 정말 정직하게 운영하는 카페고, 깨끗하게 투명하게 운영하는 카페고요. 자, 이거 기사 한번 보세요. 나는 주식방송 댓글 부대원이었다. 네, 여러 개 아이디로, 네, 전문가 칭송하면서 막 후기 조작하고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바람잡이 역할을 해서, 네, 이제 개인 투자자들 막 돈 뜯어내는 건데, 아, 네, 그죠? 네, 이런 거에 안 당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카페를, 그런데도 우리 카페, 네, 뭐, 수익, 네. 자, 지금은 제가 아침 8시에, 네, 동영상 만들고 있어가지고, 자, 그런데도 압도적으로 수익이 많습니다. 그죠? 네, 압도적으로 수익이 많아요. 다, 그죠? 거의 대부분. 여기에는 가끔 가다 보시면 손실도 있습니다. 네, 왜냐면 뭐, 수익이건 손실이건 다, 네, 다 저기 하자 말씀을 드려가지고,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 레몬, 이제 레몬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가, <clears throat> 보세요. 네, 레몬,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다 이렇게 하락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카페 징징징징징징 막 그러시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 아, 징징징, 이게 좀 표현이 그런가? 하여튼, 네. 그런데 뭐 결국에 이렇게 올랐다, 뭐 그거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자, 여기 옵트론텍, 인선이, 한국알콜, LG화학, JYP엔터, 유니온, 세운메디칼, 녹십자, 레몬, 다우기술 다 최근 한 달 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네. 그죠? 네, 다 상승 잘 나온 종목이죠. 하기, 요즘 장에 뭐 안 오르는 종목이 뭐가 있겠냐마는, 네, 뭐가 있겠냐마는, 그래도 그 중에서 탄력 좋은 놈들만, 네. 자, 그리고, 네. 그래서 우리 카페는 어떻게 오시냐면은 네이버에 인베스트와이즐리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고, 아니면 주경주식이라고 검색하시면 오실 수 있고요. PC 화면은 이렇게, 네, 대문 메인 화면이 이렇게 있고요. 카페랑, 우리 제휴 사이트 더버프 이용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은 여기 이제 동영상도 보시면서, 네, 요거 이용하는 방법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또 글이 있습니다. 아, 모바일로 오시면은 모바일 화면 한가운데서 약간 위쪽에 보시면 카페 이용 방법이라고 공지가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고, 네, 이용 방법을, 네, 숙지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카페 이용, 우리 카페는 정직을, 네, 최우선으로 추구합니다. 네, 물론, 네, 실력도 있고요. 자, 그리고 카페 이용 방법 댓글 5건만 작성하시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고, 자, 그리고 우리 카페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있어요. 자, 무료 컨텐츠, 주경주식TV, 주식공부자료 게시판. 자, 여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이 동영상 강의거든요. 동영상 강의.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되는지, 네, 그리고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네, 이런 것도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게 그런 주식 공부 자료 동영상 강의예요. 네, 요거 보시면서 공부해 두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 자, 그리고 이 종목 오를 것 같아요. 관심 종목 공유 게시판. 자, 우리 카페 또 고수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네, 그래서 좋은 종목들 많이, 네, 공유를, 네, 해주시고 있고요. 네, 자, 그리고 꿀팁과 노하우 공유 게시판. 자, 보시면은, 여기, 네, 뭐 주식하는데 여러 가지 꿀팁들이나, 네, 그 노하우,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도 공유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최고회원 급등주 댓글 추천 게시판, 네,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매주 일요일 밤 9시에는, 네, 차기 대박주 공개, 아까 말씀드린 뭐 그런 종목들 추천드리는 그런 공개 방송이 있고 유튜브 라이브로, 네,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너무 많은 걸 알려드리기 때문에 요거를 일부러 녹화로 남기지 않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로 매주 일요일 밤 9시에, 자, 채널 구독해 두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고 일요일 밤 9시에 많이들 참여를 해 주시고요. 뭐 종목도 알려드리고, 네, 여러 가지 그 매매 기법, 주식하는 데 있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하면서, 네, 그 다양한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많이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카페 뭐 제휴 사이트 더버프 유료 컨텐츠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요거는 뭐 이용하실 분만 하시고, 네, 뭐 가격이 아주 저렴해요. 아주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뭐 하도 다른 데서 많이 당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카페도 아무래도 처음에는 의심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네, 유료 컨텐츠는 나중에 하시고 싶으시면 하시고, 네, 무료만으로도, 네, 좋은 정보들 충분히 많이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 네, 카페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카페 그냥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고, 자, 그리고 종목 이어서 가겠습니다. 어디까지? 이건 아니고, 자, 솔브레인, 네, 솔브레인, 네, 인적 분할한 거죠? 물적 분할인가? 인적 분할인가? 하여튼 재상, 그래서, 자, 여기 상승, 자, 요거는, 저는 좀 당분간, 네, 좀 별로라고 봅니다. 네, 별로라고 봐요. 흔히 말하는 지금 상장발로 좀 올랐다. 자, 그리고 에이스테크, 자, 상한가를 갔는데, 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자, 월요일 아침까지만 보세요. 자, 그리고 서울바이오시스, 서울바이오시스, 네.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추세 매매, 아니, 수익 매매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좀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네. 요것도 이제 계속 추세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이왕이면 좀 챙겨 가시는 걸, 네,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목도 그냥 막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장중에 6시간 내내, 네, 뭐 하루에 10시간 가까이 종목들 전부 다 체크하고 종합적인 결론들만 그냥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대충 막, 네, 씨부리는, 떠드는 거다 이러시면, 네, 이렇게 생각 마시고, 자, 그리고 잠깐만요. 이어서 에이텍. 자, 에이텍은, 그죠? 여러분 뭐 알고 계시겠죠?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로 얽혀 있습니다. 자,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죠? 네, 요거는 이제 좀 수익 슬슬 계속 챙겨 가시면, 지금 제가 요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거 지금, 네, 너무 많이 올랐다. 자, 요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 완벽하게 오버슈팅이에요. 이게 적당히 챙기시면서 조금, 좀 챙기시고, 나중에 뭐 민주당 경선 때나 경선 즈음 해서, 네, 그때 다시 하시면 돼요. 네. 자, 그리고, 이어서, 대웅. 자, 대웅. 이거, 네, CF에서 많이 듣던 소리 같은데, 그죠? 대웅제약. 그죠? 자, 요거는, 좀 조정이 예상이 됩니다. 네, 좀 조정이 예상이 돼. 아, 어렵다. 네, 근데 조정 예상이, 이 종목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아요. 자, 대웅도 그렇고, 뭐, 그럼 대웅제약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대한항공. 자, 대한항공, 뭐, 트럼프 항공사 지원, 뭐, 그거에다가 또 뭐죠? 얘만 흑자 발표했다 그랬나? 네. 뭐, 하여튼 간에 그래서 좀, 근데 대한항공, 항공주들은 저는 좀 별로라고 봅니다. 이제 심폐소생술 들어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어서 엔지켐 생명과학. 자, 조정이 나올 겁니다. 추가 조정 나올 거예요. 솔리드. 솔리드. 네, 요것도 이제 챙기세요. 네, 챙기시고. 자, 서연. 자, 서연은 여러분들 뭐 알고 계시지만 윤석열 검찰총장 관련주로 얽혀 있는데, 자, 이제 조심하세요. 다 됐다고 봅니다. 자, 포스코 케미칼. 자, 요것도 이제 슬슬 챙기시고요. 자, 제가 지금 계속 종목들을 말씀드리고 다 챙기래. 다 이제 그만 보래요. 그죠? 자, 시장이 그동안 좀 많이 달려왔습니다. 종목도 이제 좀, 수익 실현에 나서야 되는 구간이에요. 자, 그리고, SK케미칼. 자, 요거는 아직은 애매해요. 네, 아직은 애매합니다. 네, 지금은, 사기도 뭐하고 안 사기도 뭐한 구간이에요. 요건 조금 더 흐름 관찰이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MS 오토텍. 자, 여러분들 이거 사세요. 아시겠죠? MS 오토텍 이거 사십시오. 자, 그리고 카페 24. 자, 저는 이거 별로라 봅니다. 저는 이거 별로라 봐요. 그런데 금요일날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 저는 그래도 좀 별로라고 보고 있는 시각입니다. 아, 아니다. 아, 요거는 흐름 좀 지켜보죠. 흐름 좀 지켜보겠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체질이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 네. 며칠 흐름 좀 지켜보겠습니다. 며칠. 네. 그동안에 좀, 네, 별로였어요. 계속 별로였는데, 금요일날, 뭐, 흔히 말하는 손바뀜이 일어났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며칠 흐름을 좀 지켜보고, 네, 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신풍제약, 네, 신풍제약. 자, 슈팅 한번 나올 거라 보고 있어요. 네, 자, 그리고 SCM 생명과학. 자, 요거. 자, 이거 초보자들은 하지 마시고요. 초보자들은 하지 마시고, 좀 주식 좀 하셨던 분들만, 네, 추세 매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메디톡스, 네, 요거는 보지 마세요. 네, 자, 그리고 오이 솔루션, 요거는 추세, 네, 추세 대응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요거까지만 보고, 네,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DPC. 자, DPC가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네, 뉴스 많이 나와서 알고, 방탄소년단 저기가, 뭐야, 상장 예심 승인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정확한 용어가 헷갈리는데, 네.
뭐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시간에 좀 올랐습니다. 시간에서 6%까지 올라갔다 4.19 상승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아무래도 월요일날 조금, 저기가 될 거예요. 조금 움직임이 나올 건데, 자, 제가 봤을 때는, 이왕이면 챙기시고, 이 상장 일정, 네, 한두 달 전쯤에 다시 보시는 게 좋다라고 봐요. 그리고 차라리 그때쯤에 차라리 빅히트 공모를 참여하시는 게 좋겠죠. 네, 공모가 얼마인지 보고, 네, 공모가 너무 높으면은 안 해야 되고요. 공모가 뭐 적당하다 싶으면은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우리 카페에서, 네, 좋은 종목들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게 많이 있으니까, 카페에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